빌려준 돈 어찌 받으셨나요? 진심 궁금해요. 점잖게 받고 싶은데 채무자가 갚을 생각이 없네요. 빌려준 돈을 받아낸다. 제가 사실은 어지간하면 잘 받아내고, 제가 전남친 돈은 아주 존나 더럽게 받아냈는데 지금 하면은 처벌받거든요. 아름아름 얼굴을 아는 커뮤니티에 이 씨발놈이 내 돈을 안 갚았어요. 사십오만 원 안 갚았다고 장문에 이 호소문을 달고 그래서. 근데 요즘 하면은 그게 뭐 예전에도 그랬겠지만 지금은 명예훼손으로 <laughs> 걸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누군가를 빌려준 적이 있었는데 최근입니다. 이거는 원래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아주 소액이에요. 소액이고 제가 그때는 좀 벌이가 괜찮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저는 돈을 안 빌려주는 사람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저에게 돈 빌려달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되게 오랜만에 연락이 와서, 이거는 사이언스죠. 그의 친분은 깊지 않지만 그래도 나쁜 사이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자주 연락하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여차저차 연락이 오랜만에 와서 결국에는 돈 얘기를 꺼내는데, 사실은 약간 악마의 유혹이 있었어. 저는 원래 거절 잘해요. 생각보다. 줄 거면 주고 빌려준 거면은 처절하게 받아내는데, 저에게 약간 악마의 속삭임이 들린 게, 천사가 아유 그냥 차단해라. 이쯤 하소연 들었으면 끊어라. 그리고 여기서 악마가 야 이거 컨텐츠로 태우자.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솔직히 돈 띄어먹혀도 그렇게 기스나는 돈 아니잖아. 솔직히 받아낼 수 있잖아. 너는 받아낼 수 있잖아. 너는 그런 사람이잖아. 악랄하게 받아낼 수 있잖아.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민형사상 어쩌고저쩌고 해서 받아낼 수 있잖아 해서 내가 여기 넘어간 거야. 컨텐츠 욕심에. 근데 저는 그 돈을 잃어도 뭐 별 지장이 없는 돈이 진짜 짜치는 돈이야. 그 옛날 그 사십오만 원보다 더 적은 돈이에요. 그래서 그 유튜브 유혹 때문에 얘를 빌려줬어. 근데 안 갚은 거야. 이, 이런 사람 아니었거든요. 걔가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었는데 정말 힘들었던가 아니면은 뭐 자괴감이 어떻게 했던가 그런 사람은 아닌데 돈을 안 갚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틀 있다가 연락을 해가지고 돈 왜 안 갚음? 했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좀 기다려달래. 무슨 그 뭐 병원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내가 녹음 파일도 있거든요. 십만 원 이상 사십만 원 언더? 어, 이 정도 짜치는 돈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진짜로 안 갚아서 옳다구나, 너 컨텐츠 뽑아보자. 그리고 내가 그 전에도 얘기했었어요. 너는 만약에 돈 거래를 할 시 더럽게 하면 유튜브에 강제로 데뷔하게 된다. 이게 제가 그 전에 이제 밑밥을 많이 깔아놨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안 갚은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옳다구나 해가지고 막 인터넷으로 막 검색했지. 최대한 법적으로 괴롭히는 법 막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막 하면서 검색을 하는데 뭔가 자괴감이 느껴지는 거야. 아니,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어도 얘가 결혼하고 집들이하고 하면은 그 정도 돈을 쓸 수 있어요. 그냥 흔쾌히. 근데 이게 너무 짜치는 거야. 얘 경조사비 줬다 치고 그냥 아 먹고 떨어져라. 내가 그리고 너무 쪼들리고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러다가 이제 또 악마의 유혹이 들리기 시작해요. 요즘 악마의 유혹이 들리면서 아직은 공소시효 안에 있습니다. 제가 또 악마의 속삭임으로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나는 솔직히 안 갚아도 되지만 그냥 어, 좀 미안하다 뭐 그런 게 이제 그런 궁색한 변명. 그럼 내가 아유 됐다, 나중에 상황 풀리면은 그때 뭐 갚든가 말든가 네 맘대로 해라 이렇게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게 쌩을 까버리네. 그래서 또 악마의 유혹이 여기 또 사십구 대 오십일로 오십일이 좀 점점 커지고 있어. 여러분들 중에서 돈을 빌릴 수 있죠? 그러면은 사정을 얘기하면 돼요. 솔직히 그 돈 없으면 뒤지나요? 그런 거 아니잖아. 없으면 뒤지는 돈은 빌려주면 안 되죠. 그죠? 근데 저는 없어도 되는 돈이었어요. 명절 용돈에 이 정도 수준의 돈이라 가지고. 나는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했냐. 이 새끼 자살했구만. 이 생각도 했다니까. 녹음 파일 그거 들려드리면은 이 새끼 자살했나? 어, 싶을 정도로. 중고나라 십만 원 사기는 악착같이 받아냈다. 고소해서 반성문까지. 근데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아는 사람이에요. 십 년 넘게 아는 사람이라 가지고 또 몰라? <laughs> 내가 또 악착같이 받아낼 수 있을지도. 아, 충분히 받아낼 수 있어요. 저희 악랄함을 생각하면은 받아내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컨텐츠 욕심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언제 끊을지 모릅니다. 요거 참교육 영상. 돈을 왜 빌리지 말아야 하는지, 빌렸으면 빨리 갚아라, 이런 교훈적인 영상을 만들려고 최대한 괴롭히려고 하다가 아, 아, 여기저기 빌리고 살자 했구만. 아, 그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상황이 진짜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 그 악마의 속삭임이 이렇게 사그라든 게 진짜로 살자 했을 수도 있어. 제가 상황을 잘 알거든요. 근데 좀 벼랑 끝에 몰리긴 했어요. 손절하세요? 에이, 이미 저는 손절했고요. 저는 손절을 하고 싶었어요. 아, 좀 연락 안 왔으면 좋겠는데 맨날 뒤지는 소리하고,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 그러니까 존나 짜증나더라고. 누가 너더러 그거 하라고 했냐, 누카렵이냐. 그거 이제 여기까지 차올랐는데 씨발 내가 좋게 얘기하니까 아주 그냥. 아무튼 그냥 감사해. 나한테 연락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 십 년 알고 지낸 지인이 여러 명한테 이백씩 빌리고 이 주 전 폰 놓고 사라지셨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근데 이게 죽을 일은 아니야. 돈? 그래. 돈 막 몇 억씩 빌리고 배째를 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잘 살잖아. 근데 뭐 푼돈 여기 해갖고 살자 할 필요까지는 없어. 그냥 갚으면 돼. 그분 어머니를 어제 만나고 왔어요. 도박, 토토 일억 넘음. 일억도 갚을 수 있는데 갚으려면. 근데 노름하는 인간들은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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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사업상 어떻게 빚지고 그런 게 아니라 토토 해가지고 일억 날린 거는 그냥 살자 해, 그냥.
가 그냥. 도박은 빨리 가주는 게 본인보다도 훨씬 나이 어린 사람들한테 돈 빌리는 사람은 뭘까? 그냥 뒤져야죠. <laughs> 왜 그렇게 살아 인생을. 인간 비슷한 유사인간 있잖아요. 그런 부류라고 생각해요. 따님이 지인에게 카드론까지 해서 이천사백을 빌려줬는데 외국으로 도망갔다는데 받을 방법 없겠죠? 엄마가 아프다고 해서. 엄마가 아프다고 해서 병원비가 암이 걸린 것도 아닌데 이천사백씩이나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 따님이 세상을 배우는 수업료를 너무 똑똑히 치렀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다고 해도 빚까지 만들어서 빌려주는 거는 하면 안 되는 짓이죠. 앞으로는 따님이 돈 함부로 빌려주지 않겠죠. 이천사백 원도 아니고 이천사백만 원을 빌려주는데 부모랑 상의도 안 하고 카드론을 빌려줬냐. 이해가 안 간다. 진짜로 타인에게 떼먹힌 게 맞냐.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요거 진짜로 누구 빌려준 건지 아니면 자기가 순수하게 쓴 건지 그거를 좀 체크하세요. 자기가 막 돈 헤프게 쓰고 그렇게 막 거짓말한 걸 수도 있거든요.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게 맞는지. 그 정도 금액이면은 고소를 하든가. 삼촌이 자식인 친척 언니 돈 해먹고도 친족 상도례 때문에 처벌도 안 받았는데 숙모가 아파서 이혼도 못하고 언니 카드를 받아서 생활하는데 그 카드로 삼촌 임플란트 했다대요. 이천사백. 언니 혈압 올라 돌아버림. 임플란트 풀로 해도 이천사백 안 나와요. 팔을 하나 뽑았다가 다시 씹어도 이천사백이 안 나오겠네. 그냥 임플란트는 개구라고 그냥 해먹은 건데 어떻게 하면은 임플란트가 이천사백만 원이 나옵니까? 뭐 대학병원에서 한 것도 아니고 개소리네요. 그냥 이천사백을 발라먹었다. 이천사백 얘기 듣고 아, 좀 해먹었구나 싶었는데 그거 들으면은 이 사람 칼부림 날 것 같아서 가만히 있었어요. 칼부림 좀 나야지. 아니 그 친척 언니는 좀 굉장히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데 효도하지 마 제발. 부모고 나발이고 지랄이고 내 인생 망치는 인간들은 다 제껴버려야 됩니다. 늘 말하는 게 이상한 애비는 없는 게 낫다. 이게 평생을 사기쳐 먹고 돈에 먹고 뜯어가고 그냥 빨리 세상에서 없어주는 게. 아니 그 딸내미 돈으로 이빨이 하고 싶나? 하긴 그렇게 양심이 없으니까 평생을 그 지랄하고 사는 거죠. 시어머니 매달 사십만 원 가져가는데 헌금을 오지게 많이 내. 그러면요 시어머니한테 말하세요. 내가 가서 교회 가서 낼 테니까 어머니 내지 마시라고. 대신 내가 내드린다. 그래서 사십만 원은 드릴 필요가 없다. 내가 하나님한테 직접 드리겠다. 굳이 내 돈 시어머니 통과해가지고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다이렉트로다가 하나님과 직거래. 하나님 바쁘시면 예수님, 예수님 만나서 직접 드리겠다. 솔직히 시어머니가 그냥 사십만 원 용돈 받았으면 그거 썼으면 되는데 괜히 목사 좋은 짓만 시키는 거야. 이 돈 가지고 이제 포르쉐 몸. 그런 사람 말이야. 자식 돈으로 헌금하는 사람. 제가 뭐 아름아름 아는 사람도 이렇게 돈을 꽤 버는데 영업 이런 거라서 돈을 꽤 버는데 부모를 갖다 준대. 돈 벌어다가 다 부모를 갖다 주는데 그거를 헌금을 낸다는 거야. 오지게. 근데 자식 입장에서 그게 이상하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거 당연한 것. 나는 어머니한테 효도했고 당연히 이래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니 미치고 팔짝 뛸 노릇.